쿠팡, 창사 이래 매출-손실 최대, 지난해에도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했다. 다만 늘어가는 매출과 함께 커지는 영업적자의 고민 또한 깊어지고 있다. 삼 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공시에 따르면 쿠팡은 지난해 매출 이십이조 원을 돌파하며 이천십 년 창사 이래 최대 매출을 찍었다. 쿠팡은 지난해 매출이 백팔십사억 육백삼십칠만 달러로 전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증가했다. 지난 사 분기 또한 분기 기준 최대 기록으로 약 육조 천삼백일억 원의 매출을 올렸다. 늘어난 매출과 동시에 순손실도 최대로 커졌다. 지난해 순손실은 일조 팔천육백이십칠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세 배 이상 확대됐다. 쿠팡 관계자는 데일리 임팩트에 재작년부터 이어진 코로나 사태로 코로나십구 방역을 위한 비용 천오백육십억 원과 덕평 물류센터 화재로 발생한 손실 삼천오백칠십사억 원이 포함된 수치라고 설명했다. 쿠팡 또한 불어난 적자에 대해 인식하고 수익성 개선을 위한 작업을 해나가고 있다. 쿠팡은 지난해 말 유료 회원제인 와우멤버십의 요금을 월 이천구백 원에서 사천구백구십 원까지 인상했다. 이외에도 쿠팡이츠 수수료 개편 등 다양한 분야에서 수익성 제고를 위한 노력을 진행하고 있다. 수익 확대를 위해 사업 포트폴리오도 더욱 다양화한다. 현재 쿠팡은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인 쿠팡플레이로 충성 고객군을 넓히는 데 주력하고 있다. 에스엔엘 코리아로 화제성을 갖춘 콘텐츠를 확보한 데다 스포츠 경기를 중계하면서 남성 소비자들도 쿠팡의 고객군으로 끌어들이고 있다. 이에 쿠팡플레이 앱의 사용자는 지난해 일월 육십팔만 명에서 올해 일월 삼백오십오만 명으로 일 년 만에 다섯 배 이상 급증하며 국내 오티티 앱 중에서 가파르게 성장했다. 업계에서는 쿠팡플레이의 콘텐츠 파워가 수익성 개선으로 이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또 전국에 깔려있는 물류망을 이용한 제삼자 물류로 수익 창출에 나설 수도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다. 거라브 아난드 쿠팡 최고재무 책임자는 이 년간의 기록적인 성장과 확장에 이어 올해는 효율성 제고와 운영 레버리지 개선에 초점을 맞출 것이다. 일 분기 총이익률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며 코로나십구가 시작된 후 최고 수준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된다. 고 밝혔다. 책임의 시대, 기업가치와 사회가치의 조화를 추구합니다.